국민 눈높이 못 미쳐 비위 의혹 김병기 원내대표직 전격 사퇴. 더불어민주당 김병기 원내대표가 삼십 일 자신을 둘러싼 각종 의혹에 사과하면서 원내대표직에서 전격 사퇴했습니다. 김 원내대표는 이날 국회에서 열린 원내대책회의에서 오늘 민주당 원내대표직에서 물러난다며 국민의 상식과 눈높이에 한참 미치지 못한 처신이 있었고 그 책임은 전적으로 제 부족함에 있다. 진심으로 죄송하다고 말했습니다. 그는 하나의 의혹이 확대 증폭돼 사실처럼 소비되고 진실에 대한 관심보다 흥미와 공방의 소재로만 활용되는 현실을 인정하기 어려웠다며 시시비비를 분명히 가리고 진실을 끝까지 밝히는 길로 갈 것인지에 대한 고민은 제 거취와도 연결돼 있었다고 언급했습니다. 김 전 원내대표는 대한항공에서 받은 호텔 숙박 초대권 이용 논란, 부인의 구의회 업무 추진비 사적 사용 의혹, 보좌진을 통한 아들의 업무 해결 의혹 등 본인은 물론 가족을 둘러싼 의혹이 전방위적으로 쏟아지면서 사퇴 압박을 받았습니다. 여론 악화와 국정 동력 악영향 우려 등을 고려해 이재명 정부의 집권 여당 첫 원내사령탑에 오른 지 이백 일 만에 자리에서 물러나기로 결정한 것으로 보입니다. 김 원내대표 사퇴로 민주당은 차기 원내대표 선거 준비에 들어갑니다. 후보군으로는 박정, 백혜련, 한병도 의원을 중심으로 조승래 사무총장, 이언주 최고위원 등이 거론됩니다. 최신 뉴스와 각종 정보, 구독으로 빠르게 확인하세요.